실용영어 칠 과입니다.
진짜
사 페이지에 사 번 준비 간다.
사 페이지요?
사 페이지 아니야?
네, 맞아요.
맞죠?
맞아요.
사 페이지 준비하시고 이제 갑니다. 갑니다. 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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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확하게 눈이 아프니까 한 십 분 동안 쉬어. 자, 그건 말이죠. Actually, 사실상 make 만듭니다. Make 무슨, 무슨 동사?
지각동.
어? 사역동사.
사역동사.
오케이. 목적어 뭐 써야 돼? 뭐 써야 돼 여기다?
동사 원형.
Feel 그러죠? 여기도 원형 쓴 거죠. 자, 그들이 더 어, 좋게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Better. 자, 더 신체적으로, 신체적으로.
Physically.
Physically죠. 오케이, 느끼게 만듭니다. 지금 뭔 얘기하는 거지? 앞에서 뭔 얘기였어요?
Comfort food가 먹으면
오케이, 그렇죠.
먹는 이유?
그럼 요 앞에 있는 요 it가 뭐야?
comfort.
그렇지, comfort food입니다. 이도. 다음 또 하나의 어, 미국에서 연구가 또 하나 another죠. Another study가 자, 그 다음에가 비교했습니다. 비교했다. Compared. 자, 이 동사죠. 주어는 study입니다. The type of comfort food죠. 그러면 얘가 목적어야. Comfort food의 type, 유형을. 근데 뒤에 보니까 by gender and age야. Gender가 뭐야? 오케이. 성별. 여기 by는 뭐뭐에 의해서 그러죠. 기준이라고 보죠. 기준. 성별에 의해서, 그 다음에 age, 나이에 의해서 선택된,
Choose.
어, 응? Chosen, 그죠?
Choose.
어, chosen, 선택된 comfort food의 종류 이렇게 된 거죠. 맞나요? 자, 내려갑니다. 십구 번에 간다. 십구 번에. 자, 그것은 말이죠. Found, 밝혔습니다. 발견했습니다. 요 it 뭐야?
Comfort.
연구?
연구, 연구. 여기 있죠.
오.
Another American study. 위에 화살표 하면 되죠. 그 연구가 밝혔습니다. 뭘 밝혔냐면 that what? That what?
That. 오케이. 자, 앞에 선행사 없고 뒷문장이 완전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사람 남자들이 일반적으로 prefer, prefer 뭐야? 선호하다. 따뜻한 음식을, 요리를 선호한다라는 것을. 자, 어떤 요리냐면 that would 식사로서 제공되는 as a meal, 식사로서 제공이 되는 뭐야?
B C R
Be served, 제공이 되는. 남자들이 약간 따뜻한 거 좋아하잖아. 그죠? 예를 들면 such as steak나 수프 같은 이런 따뜻한 요리를 선호한다라고. 자, 이 문장 볼게. Man 주어, prefer 동사, dish가 목적어예요. 완전해? 오케이, 완전하니까 앞에 that을 쓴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 that이 접속사가 되는 거죠. 그죠? 반면에 반면에 뭐야?
Y
While 반면에 오케이, 다시 이제 주어. 여성들은 tend to prefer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낵을. 스낵이 뭐야? 간식거리. Like chocolate or ice cream. 자, 다시 한번 묶어보자. While부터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크게 묶어. 남녀의 차이를 밝혀냈네요. 그죠? 미국에서 한 연구가, 자, 이제 미국의 연구가 뭐였냐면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찾아낸 거예요. 남자는 뭘 좋아한다고? 오케이, 왜 따뜻한 음식을 좋아한대요. 그렇잖아. 뭐 얼큰한 거 이런 거 좋아하잖아. 그죠? 여자들은 뭐 좋아한다고? 간식거리를 좋아한대요. 여자들은 간식거리를 좋아한대. 그게 이름 왜 하는 거야, 이름? 자, 지금 여기 지금 warm dish랑 어디 갔어? 스낵이 결국은 뭐야? 위에서 지금 이 글에서 계속 언급하고 있는 어, 그렇지. 얘네들이 바로 comfort food죠. 여기가 그렇지. Comfort food야. 오케이. 자, 우리는 지금 계속 comfort food 보는 겁니다. 자, 그것은 또한 found 밝혀냈습니다. 여기 it 뭐야? 어, 연구지요. 마찬가지 study죠. 미국에서 한 연구가 자, 알아냈습니다. 뭐뭐라고. 답은
네.
that 그죠? 똑같아. That younger people, 저 젊은 사람들이 그래서 are much 더 하느냐 덜 하느냐죠. 아, sweet니까 달콤한 것, 달콤한 걸 더 먹는 경향이 있다. much 다 뭐 써?
More, 더 likely, 뭐뭐일 것 같다. 달콤한 건데요. 예를 드니까 such as cookie, cake, ice cream. 그죠? 이런 달콤한 것들을 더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오케이, 여기 비교급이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Than, 그렇죠. 누구보다요? 늙은 사람보다. 되나요? 그러면 이 연구가 또 밝혀낸 게 뭐냐? 자, 첫 번째가 밝혀낸 게 이게 이제 첫 번째 일 번 연구의 두 번째 결과가 아, 젊은이 젊은이들과 늙은이들이죠. 나이 든 사람들. 나이 든 사람들. 젊은 사람들 뭐 좋아한다고? 아, 단 음식이죠. 단 음식. 그죠? 단 음식을 더 좋아한다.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이 단 음식을 좋아하는 것보다 단 음식을 좀 덜 좋아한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이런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되셨나요? 이제 내려가면 되나요? 자, 내려갑니다. 이십일 번. 못 썼으면 옆에 거 베끼세요. 자, 갑니다. 자, 연구들은 또한 show 보여줍니다. That 뭐뭐라고요? Men, 남자들이 일반적으로 eat 먹는다고요. Comfort food를 comfort food를 먹는데요. For positive reason이야. 어, 그렇죠. 남자들은 긍정적인 이유 때문에 comfort food를 먹는데요. 여기도 완전하죠. 어떤 이유냐면 such as reward. Reward가 뭐야? 어, 보상, 보상 같은. 보상 같은 for a long, 오랜. 그러나 자, 어떤 주냐면 만족수, 만족감을 주는, 만족감을 주는 한 주였어요. 만족감을 주는 satisfying, 그죠? 아, 이번 주 참 보람찼어. 어? 어, 보람찼으니까 한번 어, comfort food 한번 보상으로 먹자 이런 거겠죠? 자, 반면에 while 여성들은 eat 그걸 먹습니다. As a response to the negative stressful situation. 부정적이거나 어떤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에 대한 반응으로서. 자, 여기도 마찬가지 묶을 때 while부터 여기까지 한번 묶고요. 처음에 여기 that부터는 맨 끝에까지 묶어줘야지. 처음 that부터 맨 끝에까지요.
자, 또 찾은 게 뭐냐? 자, 연구에서, 연구의 이제 세 번째 결과, 연구의 세 번째 결과가 남자와 여자의 뭐의 차이야, 이제?
어,
먹는 이유지, 이유, 이유, 이유. 그죠? 남자들은 어떤 긍정적인 이유에서 먹는데요. 긍정적인 이유에서. 여자들은 그럼 반대니까 부정적인 이유 때문에 먹는데요. Comfort food. 아, 열받아, 스트레스 받아, 초콜릿 먹어야겠다. 이렇게 된 거지. 그지? 남자, 아, 이제 고생했고, 한 주 괜찮으니까 얼큰한 거만 먹자. 뭐 이런 거. 되나요? 다음. 이십이 번. 미국입니다. 아메리카는, 미국은 말이죠. 어, 사람들의 mix, mix, 섞인 곳입니다. 엄청 섞였다. so일까 such일까? 자, 이거 이제 어순 조심해야 돼. Such a 형명이야. So를 쓰면 so, 형, 어, 명이에요. 어순이 달라. 자, 왜 다르냐? Such는 형용사예요. 형용사고 so는 부사야. 그래서 부사니까 얘는 뒤에 형용사를 가져오는 거고 such가 형용사니까 뒤에 a가 따라올 수 있어요. 이게 명사 앞에 쓰는 거니까. 자, 답은 일단 such야 so야? Such죠. 아, 매우 아, from different culture. 다양한 문화로부터 온 사람들의 엄청난 혼합입니다. 자, such blah blah that. 이거는 so blah blah that과 같아요. 이렇게 뭐 나와? Where야 that이야? That입니다. 이것도 조심해야 돼. 앞에 such 때문에 지금 that이 나온 거야. 이건 그래서지, 그래서. 매우, 매우라 그러면 돼, 매우. 미국은 말이야, 엄청 다양한 문화권의 출신들의 사람들이 섞인 겁니다. 그래서 아, 그것은 hard, 어렵습니다. 여기 it 뭐야? 여기 it가 it가
이제 가주어.
가주어죠? 가주어. 진주어 주세요.
To.
To, 이게 진주어입니다. Name just one or two items. 하나나 두 개의 아이템을 이름 붙이는 거. 하나나 두 개의 아이템을 이름 부르는 거. As traditional comfort food로서. 자, 여기 name. A as B지.
해석은 A를 B로 오케이 부르다. 그러니까 미국인들은 야, comfort food가 뭐야 그러면 한 가지 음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없다? It is hard to name just one or two. 하나로 하기가 어렵대. 왜?
사람들이 많아.
어, 다양한 문화권에서 온 사람들, 미국을 대표하는 음식은 뭐야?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피자?
몰라요. 너무 많아.
어, 그래.
인스턴트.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매하다 이런 얘기죠, 지금. 네, 갑니다. 어? 형광펜 준비하네. 형광펜 준비하세요. 형광펜 준비하세요. 형광펜 준비합니다. 그러나 however입니다. 아, comfort food의 리스트, 리스트 목록이지요. Comfort food가 이렇게 쭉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쭉 있는데요. 그죠? 그 위에 자, 많이 즐겨지는 거예요. 즐겨지는 오케이, enjoyed by Americans of any cultural background. 어떠한 문화적인 배경에 미국인들에 의해서도 즐겨지는, 누구나 어디 출신의 미국인이든 다 즐기는 그 목록 중에 높은 곳에 높은 곳에 뭐가 있다? 피자, 핫도그, and 스파게티 얘네들이 있다. 주어가 뭐야 여기서?
뭐 피자, 핫도그 햄버거.
어, 그렇죠. 얘네들이 얘네들이 주어야. 지금 도치된 거죠. 얘가 주어입니다. 그럼 동사 쓰는 거야. is a야?
아, 아.
Are 이렇게 된 거지. 오케이? 그 얘네들이 이 목록 맨 높은 자리에 있다 이 말이야. 이런 얘기지. 자, 미국인들이 즐겨 먹는 어, 어, comfort food를 골라주세요. 그러면 이게 일, 삼, 사, 오, 육, 칠, 팔, 백까지 있는데 그 위에 일 번 핫도그, 이 번 피자, 삼 번 스파게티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오케이? 갑니다. 이십사 번으로 갑니다. 미국인들의 자, for uh, comfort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미국인들의 comfort food에 대한 preference는 preference 뭐야? 선호도. 선호도는 often 종종 말이죠. change 바뀝니다. change가 동사야. With the season 계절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바뀝니다. 미국인들의 선호도는, 미국인들이 comfort food를 좋아하는 선호도는 계절에 따라 다르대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좋아하는 게 다릅니다. Pumpkin pie. Pumpkin pie가 뭐지?
호박파이.
아, 호박 파이는 인기가 있습니다. 뭐 fall and winter holiday. 가을과 겨울 holiday 휴일 동안. 답은 during입니다.
유리.
그럼 during은 언제 쓰냐고 그랬냐면 자, 질문이 when일 때 쓰는 거야. 야, 언제 인기 있냐? 그러니까 가을과 겨울에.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인기 있냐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니지. 언제 인기 있냐? 만약에 얼마나 오랫동안 물어봤으면 how long? 그랬으면 for를 쓰는 거예요. 오케이, 진정이 돼가고 있나요? 종학 씨? 어, and! 그리고요. 아이스크림이 큰 히트를 칩니다. In a hot summer month. 여름에. 뭐 어디나 그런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자, now 영국과 호주로 갑니다. 내려갑니다. 다 쓰세요? 내려갑니다. 이십오 번 갑니다. 이런 국가들은, 이런 국가들이 어디야?
미국.
어?
아, 영국과 호주.
영국과 호주죠. Have 가지고 있습니다. Certain type of comfort food in common. In common. 공통으로 이 말이야. 공통으로. 자, 그래서 숙어가 이제 have A in common입니다. 그러면 A를 공통으로, 공통으로 가지고 있다. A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답니다. 그렇죠? Meat pie and sausage. 소세지와 meat pie가 are popular, 인기가 있습니다. 자, 뭐만큼이나, 뭐처럼, 뭐 하는 것처럼, 뭐뭐 하듯이, 요가 하듯이 또는 처럼입니다. 아, fish and chip 이 그러는 것처럼. 아야 이죠.
아,
아야 이죠.
아,
그렇지. 그러니까 틀린단 말이야. is예요. 그러니까 별표지. 왜 is일까? 왜 is일까?
피시앤칩스를 하나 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네, 이것 때문에 또 사진을 찾아왔는데.
아, 영국에서 영국 음식이 제일 맛없다면서요.
그래, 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근데 그나마 맛있는 게 거기라고. 피시앤칩스. 뭔데? 생선 튀긴 거. 저기가 또
어디 갔어? 여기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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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기사님.
생거 먹어요.
없네. 아, 이거 <laughs> 저장이 났는데 없어졌네.
아무
아닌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네. <laughs> 누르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마시는 게 아니라. 어?
어.
제가 가서 원장님한테 여쭤봐.
스테이크 같은 거네요. 단순한.
요거야, 요거. 뭐야, 이거 늘어나는 게 아니네. 이런 된장. 자, fish, fish 가지고 아마 이런 거 만들었나 봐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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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만들었고요. 그럼 chip이에요, chip.
감자.
Potato chip. 요거. 그 다음에 요 콩. 요게 뭐라고?
Fish and chips.
Fish and chips야. 이게 이제 하나야. 됐죠?
아, 이거 상식이 없으면 못 맞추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면.
오케이. 뭐야? 안 해. 자, 어디 갔어 우리 거. 자, 오케이. 다시 왔습니다.
피시가 뭔지 몰랐으면 이렇게.
가르쳐 줄 거 아니야, 학교에서. 그죠?
안 가르쳐줬으면.
안 가르쳐 줬어요? 가르쳐줘. 자, British.
British.
자, 영국 사람들은 like to 좋아합니다.
British.
<laughs> 허락받았어? 어, 어, 좋았어. 일요일에는 건강하게. 네, 오케이.
그 오늘
어, 저 소라기 좋네. 네. <laughs> 자, 아, spread, spread가 뭐야?
칩 칩 바르는 거?
어, 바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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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다.
바르다.
쳐바르다죠. 오케이. 아, 약간의 Marmite을 on bread. 영국 사람들은 빵에다가 Marmite을 좀 발라먹는 거 좋아한대요. Marmite이 뭐예요? 어, 그렇죠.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거는 알려줬어요. 아, 맞아.
아, 그래?
학교에서 얘기했어.
아, 그래? 이야.
누텔라 잼 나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Marmite. 아, 다 찾아놨어.
오, 이거 커요.
아,
Marmite 이게. Marmite.
중국 글자가 있는데.
<laughs> 중국에서 파는 <laughs> Marmite야. 오케이.
태국산이
자,
이물질 들어있어. 물질.
원래 맛있어.
다음 어디 갔어? 어, 이십팔 번 가야 되네. 자, 내려갑니다.
파이, 파이,
음, 호주 사람들은, 야, 호주 애들은 love 좋아합니다. Some kind of spread. 아, called Vegemite라고 불리는 어, 일종의 spread, 발라먹는 아까 잼 같은 거잖아. Spread가 여기서 명사로 쓰인 거예요. Vegemite라고 불리는 이런 잼 같은 거를 좋아합니다. 누가?
아, 호주인.
어? 누가? 호주인들이. 자, Vegemite 한번 볼까? Vegemite. 누구야? 아, Vegemite. 이게 빵이고, 그죠? 이거 빵이잖아.
숙성시킨 거라는
오, 다 설명해 줬네. 여기다 지금 약간 그 똥처럼 보이는 게 바로 잼인 거야.
그 교과서에 좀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 오케이. 자, 그거 이제 넘어가 되죠, 이거는?
얘네.
자, Japan 갑니다. Japan. Japan. 미소숲은, 미소숲 알지?
네, 미소 알아요.
미소국이 뭐야?
미소국. 된장국.
오케이. 자, with Japanese people of all Asia. 모든 나이의 일본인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미소 된장국이죠. 자, 내려갑니다. 삼십 번.
이거 분식집 가면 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니면
자, 그것은 만들어집니다. With 뭐로 만들어지냐면, 자, soybean이니까 콩, 파, paste 반죽이야, 반죽. 콩 반죽이야. 발효된, 발효된,
그러면
fermented, 발효된 콩 반죽으로 만들어집니다. 그게 뭔데? 발효된 콩 반죽이.
나토요.
낫또?
나토야?
나토.
아, 된장 같은 거잖아.
나토.
그치? And 그리고요. 다음
Is.
is죠. 자, 거의 항상 존재합니다. Present는 존재하는 거죠. On the breakfast table. 아침 식사 테이블 위에. Or 또는 on the side 옆에요. With sushi, 스시 옆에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스시랑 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스시 먹을 때 요거 이제 같이 두는 거지. 그러잖아. 이게 뭐 해산물 뷔페 가면 그거 같이 나오는 거죠. 자, 병렬 구조 찾아보면 요게 B입니다. A는 어디 있어요? A는 앞에 is가 A죠. 그리고 it는 뭐야 그럼? It는 미소숲. 오케이, 미소숲 얘기였어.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